자, 반갑습니다. 식입니다. 5월 11일 목요일 장전 준비고요. 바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9시 반에 오늘 1시간 전에 CPI 발표가 됐죠. 5.0이 이제 예상치, 예상이 동결이었습니다. 근데 4.9로 물가지수가 4.9로 좀 좋게 나와가지고 시장이 좀 괜찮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스닥이 처음에 장이 열렸을 때 1% 이상 갭이 떠서 시작을 했는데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일어나서 일단 어떻게 마감을 했는지 그렇게 미리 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승률로는 테슬라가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아무튼 그렇고 내일 또 일어나서 마감한 모습을 봐야겠죠, 저희는. 일단 그러면 될 것 같고 뉴스를 보자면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고 이건 오늘 애경케미칼에 좀 뉴스를 붙여줬죠. 또 리튬 소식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뉴스로는 에이닷, 관련주로는 SKT 관련주로는 유엔젤이죠. 유엔젤 한번 볼까요? 유엔젤이 그렇게 좋게 움직이지 않아서 저는 관종에서 좀 지웠는데 상당히 많이 밀린 모습이네요. 근데 뭐 뉴스에는 뭐 또 특별한 내용은 없어가지고 옛날같이 AI 뉴스가 하루 종일, 그리고 AI 뉴스 밖에 없을 때 이런 뉴스가 떴다면 유엔젤이 좀 튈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전혀 다른 내용이죠. 이렇게 뉴스가 있으면 별거 없네 하고 넘어가는 지금은 그런 형태이다. 그런 분위기에 또 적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대충 넘길 것 같습니다. 또 EM플러스 뭐 배터리쇼 유럽 참가 23일부터 25일까지 뭐 그 전날에 뭐 반짝 정도 할 수 있는 뉴스 내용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가 또 상장한다고 합니다. 요번에 9월 공모 거쳐서 10월에 입성 전망. 10월에 나오니까 아직 많이 남았죠? 5개월이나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텀은 좀 길다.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해서 뭐 로봇이 좀 튀어줬으면 좋지 않을까, 튀어줬으면 좋겠네요. 네네. 좀 두산이나 에스피지, 그 다음에 반응한 거로는 에스피시스템즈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두산이랑 좀 연관이 돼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또 특이점으로는 금양. 자, 금양은 뉴스로 좀 볼게요. HTS 뉴스로 보면은 뭐 이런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 상황이 뉴스가 나왔죠. 몽골 리튬 지분 인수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양해각서 체결했다, 뭐 이런 걸 좀 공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런 거에서 리튬 확실한 2차 전지의 필수 원자재죠. 그래서 이렇게 또 시간에 상한가를 만들어준 모습. 2등주로는 리튬이랑 관련된 강원에너지가 2등주를 좀 한 모습입니다. 강원에너지 상당히 많이 밀렸습니다. 상당히 많이 밀렸고 반등 한 번을 좀 제대로 안 줬어요. 이런 윗자리에서 한번 주고 쭉 밀린 게 상당히 좋아 보인다라고 말했는데 일단 시간에 5%가 올랐습니다. 좀 아쉬운 게 시간외에서 이렇게 올랐다는 게 내일 미장이 좀 안 좋게 마감한다? 그냥 갭 뜨고 밀릴 가능성이 또 굉장히 높지 않나. 지금은 또 그런 시장이에요. 강원에너지가 이전에 아무리 좋았던 종목이라도 지금 시장 자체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건 뭐건 좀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도 뭐 별거 없고요. 대충 해서 이제 종목들을 좀 보면 되겠죠. 일단 지수를 좀 보면 되겠습니다. 지수는 일단 830선에 왔어요. 일단 강한 지지저항이 있는 자리인데 832, 여기에서 또 어떻게 움직여줄지, 요걸 깨면 사실 좀 그렇습니다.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한 절반 정도는 또 손절을 하면서 비중을 좀 확보해야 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되지 않나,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발 그런 <laughs> 사태가 안 왔으면. 지금 손실이 큽니다. 네, 손이 떨리는데요. 네. 그런 사태는 좀 안 왔으면 좋겠고 여기서 좀 돌려줬으면 좋겠네요. 내일 나스닥이 좀 상승 크게 해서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CPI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좋게 나왔으니까 좀 영향력은 좀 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좀 하고 있는데, 기대하면 또 망한다는데, 자, 발 뻗고 그냥 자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태이고, 똑같이 사실 지금 제가 추구하는 매매는 똑같습니다. 이런 단타, 이런 종목들에서 단타 치는 게 아니라 많이 내려온 종목들, 요런 애들을 잡아 들어가는 거. 뭐 여기서 25,000원 round figure 한번 잡고, 요런 데서 또 한번 잡고, 요런 데만 해도 갭이 얼마인가요? 15%씩 한 번씩 잡고, 이런 식으로 저는 매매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고, 일명 물려 있습니다. 네, AI도 코난 테크놀로지도 상당히 마이너스 50%까지 내려왔고요. 셀트럭스는 기술적 반등을 좀 준 모양이라서 조금 애매하고, 저점을 깨면 그때부터 좀 사지 않을까. 일단 이 두 개가 대장격이니까요. 내일 뭐 권리락인가요? 얘들은 유증이 있으니까 좀 힘든 종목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MDS테크 2,000원 이런 round figure 오면은 또 생각을 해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T 시리즈도 많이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내일 뭐 리튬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봐야겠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지금 60만원을 깼습니다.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간에는 좀 올라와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특이점으로는 에코프로가 분명히 프로그램이 제가 봤을 때 한 300억 마이너스였거든요. 근데 장 끝나니까 거의 다 다시 사가지고 마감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좋게 볼 수도 있지 않나, 굉장히 그냥 간단하게 좋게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또 눌린 뭐 한농화성 이런 것도 좋아 보이고, 미래컴퍼니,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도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던 종목이라서 이런 자리 상당히 괜찮지 않나. 2만원 round figure도 있죠. 이런 데서 매수하면은 읽기는 힘들어 보여요, 제가 보기엔. 아무튼 좋은 종목이 많습니다. 2차전지가 상당히 사실 좋은 종목이긴 하죠. 2차전지가 이제 실질적으로 미래에도 친환경 테마로 자리를 잡았고, 실제로 이제 상용화도 되고 있고 매출도 나오는, 근데 테마도 되는, 아직 개발할 게 많은 전고체 배터리나 지금 뭐 또 새로운 중국에서 나트륨 배터리 이런 개발할 거리도 많은 이런 거기 때문에 기대감도 생겨 있고, 기대감도 충분히 계속해서 생성될 수 있고, 시장을 좀 이끌어 갈 수 있는 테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두산 바캡스로 두산 바캡스란다. 두산 로보틱스 상장 이슈로 뭐 이런 걸 좀 튀어줄 수 있나, 이런 건 그냥 생각만 좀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스피지는 사실 거의 기술적 반등은 나온 모습이죠. 20% 정도면. AI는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뭐든.
그리고 OLED도 뭐 삼성, 그 다음에 무슨 구글 폴더블 이런 게 있는데 좀 생각보다는 제 생각대로는 좀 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좀 아쉽고, 그래도 선익은 꾸준하게 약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내리는 것들을 잡으면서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친구도 이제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밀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매수 자리로는 3만원이 있겠죠. round figure가 있겠는데, 지금 금량 때문에 리튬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뭐 이렇게 3만원 왔으면 좀 매수하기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요런 종목들, 뭐 식량, 원유, 팜유, 천연가스 이런 해칭 테마들도 당연히 봐야겠지만, 이런 근데 또 빵 밀리면은 상한가 두 번이나 뽑아줬기 때문에 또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도 있고 상당히 괜찮게 매매를 할 수 있을 텐데, 대금도 상당히 안 좋고요. 한일사료 보시면 좋네요. 대금 죄송합니다. 대금 좋네. 그다음에 GSE나 요런 애들, GSE 대금 좋네. 요런 애들 단타치기 괜찮은데 지금 뭐 다시 말하면 단타치기 괜찮은데 괜찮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애들 움직임이 상당히 격하고 어렵습니다. 돌파하면은 다시 밀어주고, 이제 아 진짜 그냥 밀리구나 안 보자 하니 다시 뭐 실시간 검색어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시 이제 클릭해보니까 저 끝까지 밀리 있던 걸 저 끝까지 다시 올려져 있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 애경케미칼만 더 와도 이런 오늘의 좀 좋은 종목이었던 애경케미칼만 가도 7%, 6%, 6%, 7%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꽤 어렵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돌파 요런 부분을 돌파를 했는데, 요런 부분 돌파를 했죠. 근데 쭉 밀리고, 그럼 이제 손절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저는 일단 단타는 전혀 안 하고 있고, 매수 매도 안 한 지도 오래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은 좀 관망을 해야 되는 시장이지 않나. 또 좋은 종목들이 자기의 기준에 부합되는 좋은 종목이 보이면 매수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제 매매 공부에선 따로 뭐 설명할 것도 거의 없고 그냥 이대로 아직 관망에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차트를 지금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나스닥 차트거든요. 이게 지금 키움증권이라서 지금 좀 나스닥 돌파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키움증권 차트는 조금 느리기 때문에 지금 좀 하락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긴 한데요. 지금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런 지금 저항이 상당히 많은 자리입니다. 여기 잠시만요. 또 이런 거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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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돌파를 쫙 해야겠죠. 돌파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쭉 차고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러면 한 번 더 시장에 좀 좋은 흐름이 좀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거든요. 또 테슬라가 또 지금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이 테슬라가 또 2차전지랑 가장 밀접한 관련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뉴스에도 뭐 이런 뉴스도 있죠. 텍사스 리튬 정제공장 가공 뭐 이런 거에도 우리 리튬 관련주 애들이 또 좀 부각될 수 있지 않나. 콩고물 우리한테 떨어지려나? 리튬 관련해서 뭐 그런 식으로 기대감이 좀 형성될 수 있겠죠. 그런 걸 보고 좀 계속해서 시장을 바라보고 지켜보고 분석만 하는 좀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타는 진짜 잘하시는 분만 하세요. 잘하시는 분만. 저는 일단 한 발 빠져서 묵념하고 있겠습니다. 고수분들은 잘 보시더라고요. 부러워 죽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말하고 다들 돈 많이 버시는 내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